우리 이어서 구역예배, 주일 오후 예배, 성경 공부 받으신 유인물을 전부 펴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먼저 오늘 기도가 유명순 집사님 찬송 이십팔 장 일 절 부른 후에 나오셔서 기도해 주기 바랍니다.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
전능자의 아래에 거하는 저희들에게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살아가는 한 해 되기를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저희 뚝섬교회 새 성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성전이 하나님 완공되는 그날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물질 얻을 능들을 허락하시고 마음의 큰 그릇들을 허락하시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루하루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우리 우리 중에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 질병이 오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염병이 오고 아버지 모든 두려운 것들이 아버지 몰아친다 하여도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원하고 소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렇게 구역 예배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도우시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저희의 믿음의 그릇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붙들며 기도하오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치료하시는 여호와라, 여호와 라파. 자, 오늘 말씀 첫 번째입니다. 같이 읽죠. 큰 글자는 모세가 간절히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셨습니다. 홍해를 건너 가나안을 향해 가던 이스라엘 백성이 마실 물이 없어 원망할 때 모세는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때 한 나무를 주신 것 같이 갈급한 인간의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화목 제물로 삼아 십자가 나무에 달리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바라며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류에 찬 백성에게 치료하시는 여호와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일. 본문 말씀에 보면 그 나무가 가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언제나 가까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라고 하셨습니다. 가까이 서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영안을 가져야 합니다. 영안은 말씀 묵상과 기도함으로 열려집니다. 시편 기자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모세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기도로 구했으면 믿고 다만 필요한 때에 그것을 가져다가 사용하면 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쓴물이 달게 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쓰디쓴 샘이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이 샘물로 부패한 세상을 고쳐야 합니다. 나무와 같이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새롭게 변화되어 성령의 사람으로 바뀌어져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며 고통을 치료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의 기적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교훈과 결심입니다. 일. 이스라엘 백성은 마라에서 어떤 일을 당하였습니까? 마시지 못했습니다. 이. 그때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부르짖었습니다. 셋째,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리켜 던지게 하셔서 물을 달게 하셨습니다. 뚝섬교회 한마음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뚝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데 기도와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새성전 건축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뚝섬교회 다음 세대가 주님 말씀 안에서 빛과 소금 같은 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이 장 부르시는 가운데 오늘 구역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귀하신 말씀일세. 귀하고 말씀 중에 나랑 한단 말뿐이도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예수 날 사랑하니 나는 참 기. 오 절, 오 절 주 예수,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생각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우리 드려진 헌금을 위해 기도한 다음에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오늘 구역 연합 예배를 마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뜻과 정성과 마음을 모두어서 구역 예물 드렸사오니 이 예물을 통해서 구역이 확장돼서 하나님 나라가 넓혀지게 되고 모든 사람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전도의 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